아, 예. 통해서 바뀌셨구나. 잘 부탁합니다. 채널 A 맞춰야죠. 됐습니까? 네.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힘 법제사법위원회 유상범 의원입니다. 오늘 논평 주제는 범죄 피고인, 변호인, 뒷배가 합심한 악질적 사법방해, 헌법과 사법 시스템에 대한 정면 도전이다라는 제목으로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범죄 피고인인 이화영 전 부지사의 사법방해 거짓말에 대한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태도가 갈수록 태산이라는 말도 부족할 지경입니다. 이쯤 되면 인디언 기우제처럼 자신이 원하는 결과가 나올 때까지 고장난 라디오처럼 뻔뻔한 선동을 주야장천 반복할 태세입니다. 자신의 죄를 덮을 동아줄이라도 잡았다는 듯 당내 TF를 만들고 국기문란을 운운하며 여론 선동에 앞장서던 이 대표가 급기야 어제는 대장동 재판에 출석하며 검찰이 말을 바꾸고 있다라는 황당무계한 주장까지 하고 나섰습니다. 그러면서 정작 대체 무슨 말을 바꿨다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무런 근거도 제시하지 못했다고 하니 이 전 부지사의 주장이 거짓말이라는 증거가 속속 나오며 궁지에 몰리자 이제는 막무가내 전략으로 방향을 튼 모양입니다. 여기에 이 전 부지사의 변호인인 김광민 변호사까지 합사하여 가짜뉴스 제조기인 김어준의 뉴스공장 유튜브에 출연하여 이화영 피고인이 말을 바뀐 것이 아니다라고 했으나 검찰이 공판기록 녹취록을 공개하며 곧 허위 주장임이 드러났습니다. 거짓말로 재판을 방해하는 범죄 피고인, 그 피고인을 위해 허위 사실을 거침없이 밝히는 변호인, 그리고 그 사법방해로 가장 이득을 보는 뒷배의 삼각편대가 일사불란하게 이재명 대표 방탄을 위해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 검찰은 이 전 부지사의 피고인 신문 녹취록까지 공개하는 등 벌써 8번째 반박에 나섰고, 이원석 검찰총장까지 사법 붕괴 시도의 위기를 느끼고 직접 반박에 나섰습니다.
범죄 행위를 밝혀내기 위해 수사에 집중해야 할 검찰이 허무맹랑한 거짓말 대응에 시간과 인력을 낭비하고 있는데도 이 전 부지사 일당이 의도한 바대로 언론에서는 진실 공방인 양 보도되는 웃지 못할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전 부지사와 김 변호사의 허위 주장, 그리고 이를 옹호하는 이재명 대표의 궤변과 선동을 진실 공방의 문제로 치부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이들의 막가파식 행태는 악질적 사법 방해이며 대한민국의 헌법 질서와 사법 시스템에 대한 정면 도전입니다. 대체 언제까지 국민은 공당의 대표를 구하기 위해 벌이는 이런 작태를 지켜봐야 합니까? 이재명 대표는 총선 승리를 자신의 면죄부로 사용하기로 작정한 것입니까? 국민들께서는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들의 사법 시스템 농락 시도를 똑똑히 지켜보고 계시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 어떠한 법치에 대한 도전도 또 죄를 지은 자가 법망을 빠져나가려는 그 어떠한 시도도 국민께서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2024년 4월 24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국민의힘 의원 일동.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